한덕수 얘기 좀 하죠. 이 사람 도대체 뭐예요, 정체가?
네네.
어?
제가 그 기회주의 끝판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
네.
단단히 난가병에 걸리신 것 같습니다.
무슨 병이요, 그건?
난가병 아시죠? 아, 혹시 난가? <laughs> 산불, 네네.
아, 난가병. <laughs>
아, 네, 대통령이 난가? <laughs> 산불 현장에 갔더니 왕이 행차 할 때처럼 얼마나 그분들이 궁박하고 절박하겠습니까?
<laughs> 네. 음. 네.
나라에서 예산 좀 내려줘서 이걸 빨리 재난을 극복할 수 있게 도와달라라는 그런 궁박한 처지의 그 분들이신데, 이재민들이, 그런데 거기에 그분들이 이렇게 절실함을 표현하는 걸 본인에 대한 칭송이구나, 이렇게 착시를 하신 거 아닌가 싶어요.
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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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네. <laughs>
트럼프가 뭐 대권 나갈 거니 하고 물어봤다고 그것도 중앙일보에 흘리고. <laughs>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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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여튼 그렇게 그냥 공짜로 대통령 되려고 하는 모양이죠, 이 사람은. <laughs>
보니까 <clears throat> 비슷하잖아요. 윤석열 부부랑.
아.
명태균 씨가
네.
안전뱅이 주술사의 맹인 뭐라고 할까요?
아. 음. 네네네. 뭐 올라탔다라고요?
맹인 무사.
맹인.
네네. 그러니까 그 짝인데, 그 한 짝인데 그걸 보니까 되게 어수룩하고 서툴잖아요.
음. 음. 네.
네. <laughs> 그런데 <laughs> 한덕수 부부도 비슷하죠.
어.
네네. 그러니까 한수 내가 위다.
부부가 있구나. 맞아.
이러지 않겠습니까?
네. 아.
네, 내가 하면 더 잘할 거다.
어.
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? 거기다가 산불 현장에 갔더니 임금님 행차하듯이 환대를 해주니, 네, 단단히 정말 난가병 같아요.
네. 네.